안녕하십니까. 김포파주인삼농협 조합장 조재열입니다. 먼저 NBS 개국 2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인삼농업인에게는 풍요로운 미래를 만들고 고객에게는 최고의 서비스를 제공하며 지역사회와 늘 함께하는 김포파주인삼농협이 되겠습니다. 우리 농협은 1967년 김포 삼업조합으로 출발하여 현재 본점을 포함한 4개의 금융점포와 하나로마트, 인삼유통센터 및 GMP 인삼가공공장 등을 운영하며 약 120명의 직원들이 근무하는 내실 있는 농협으로 성장하였습니다. 이는 고려 인삼의 명맥을 지켜내고자 하는 조합원님들이 한결같은 마음과 고객 여러분이 따뜻한 격려와 성원이 있었기에 가능하다고 생각하며 조합원 및 고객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우리 농협은 국민의 건강을 책임진다는 자부심과 사명감으로 안전하고 우수한 품질의 수산 및 홍삼 제품과 김포의 특산물인 김포 인삼과 김포 쌀로 만든 김포 인삼 쌀맥주 생산에 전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김포 파주 인삼농협을 많이 사랑해 주시고 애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농업 농촌의 미래는 농협이 어떠한 역할을 하느냐에 달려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갈수록 치열해지고 있는 시장 경제 속에서 농업인이 삶의 질 향상과 농가 소득 증대라는 본연의 역할을 충실히 수행할 수 있도록 저를 포함한 임직원 모두는 앞으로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세계로 도약하는
김포 파주 인삼농협
화이팅!